오늘 이 자리에는 어, 뭐 일 년이든 이 년 후에든 교장 역할을 해야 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관점에서도 오늘 세 분이 발표하는 이 교장 역할에 대한 어, 내용들은 그냥 어, 나온 게 아니라 또 경험과 또 여러 가지 체험을 통해서 나온 귀중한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 분이 발표하시는 내용들을 듣고 최종적으로 이제 아까 앞서서 포럼 첫 번째처럼 끝난 후에 혹시 세 분에 대해서 질문할 내용이 있으시면 질문하고 여섯 시경에 마치는 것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교장선의 역할에 대한 귀한 또 배움과 얼마나 고뇌가 있는가 <laughs> 이런 것도 고민도 같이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기원 교장 선생님부터 밀알두레 발표하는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네.
네.
저는 밀알두레학교 신기원이라고 합니다. 어, 삼 대 교장이고요. 일, 이 대 교장 선생님이 정기원 선생님이셨습니다. 고인이 되셨고, 저희 학교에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오 년 임기거든요. 그리고 재신임 묻고 오 년 더 하는데, 어, 밀알두레학교 교장이 되려면은 이름을 바꿔야 된다. 기원으로. <laughs> 그래가지고 예, 일 대, 이 대가 정기원 선생님이셨고, 제가 이제 삼 대, 사 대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신기원이 했고, 그 다음 교장은 무슨 기원이 할지는 <laughs> 예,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 제가 이제 삼 대 교장이 됐습니다. 어, 오늘 간략하게 제가 삼 년 동안, 삼 년이 아니죠. 이 년하고 지금 삼 년 차 접어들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강의하시는 교장 선생님 뵈니까 제가 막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잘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네, 대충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 제가 이제 교장의 역할 한 번도 누구한테 배워본 적 없는데, 아, 제가 전도사 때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신학하고 전도사로 시작을 했는데, 그때 아무도 전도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려준 사람이 없어요. 예, 그냥 교회에서 자라왔고, 어, 전도사님을 만났었고, 또 전도사가 됐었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하게 됐고, 어찌 할 바를 모르지만 아, 그냥 마음을 주셔서 했던 삶을 돌아보면서 아, 대안학교 교장도 비슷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교장의 그 공식적인 역할과 직무를 보니까 한번 피피티 보여주시면은 한 번쯤은 다 보셨겠지만 초중등 교육법 이십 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교장은 교무를 통할하고, 제가 여기서 걸렸습니다. 통할이 뭔가 <laughs> 처음 보는 단어였어요. 제가 그래도 언어에 좀 예민한데 통할 처음 보는 단어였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에 이 통할이 문제가 있어서 바뀌었습니다. 총괄로. 근데 이 통할이 우리나라 헌법과 법률에 보니까 대통령과 국무총리의 직무에 쓰는 단어더라고요. 그런데 아, 교장에게 사용된 단어입니다. 그만큼 무게가 있는 단어고 권위가 있는 단어여서 아마 대통령과 국무총리가 건의하지 않았나 싶은데 <laughs> 그래서 예, 통할 바뀌어서 총괄로 바뀌었습니다. 통할은 다스리고 거느린다는 뜻인데 <clears throat> 어쨌든 어, 총괄로 바뀌면서 제가 느끼는 총괄에 대한 부담은 책임입니다. 결국은 교장이 갖는 이 책임감이 너무 무겁고 무, 어, 힘들다. 이제 이런 부분이 처음부터 어, 시작됐고, 그래서 어, 책임은 지지만 역할은 어, 많이 배분하면 좋겠다. 역할은 많이 분할하면 좋겠다. 아, 그러나 어, 책임은 결국은 져야 된다. 이제 이런 자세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제 머릿속에 있는 교장의 리더십은 열쇠꾸러미 리더십, 이렇게 이제 제가 어떤 책에서 힌트를 얻었는데, 지금은 뭐 열쇠꾸러미를 가지고 다니진 않지만 어쨌든 열쇠꾸러미의 열쇠들을 나눠준다는 것은 그분에게 그 방을 맡긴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도 저희 학교는 팔 인 집단 체제입니다. 팔 인 저 혼자 뭔가 결정하지 않고 여덟 명의 핵심 리더가 모든 걸 결정하고, 저는 사실 n분의 일이거든요. 똑같이 한 표를 행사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역할을 다양한 파트에 많은 우리 선생님들이 감당을 하고 책임도 사실 지고, 그러나 최종적으로는 교장으로서 총괄의 책임을 진다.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밀알두레 학교가 어떻게 교장을 세웠는지, 혹시 교장을 세우시는 또 세우셨던 학교들도 있겠지만 저희 학교는 이렇습니다 하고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희는 정기원 교장 선생님이 일단 시작하실 때 십 년만 하겠다 그러셨어요. 십 년 지나면 고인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제가 이 말을 할까 말까 하다가 십 년 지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laughs> 그럼 고인물인가? <laughs> 예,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고, 정기원 선생님이 그렇게 이제 생각하신 거고, 저는 십 년 지나도 고인물 안 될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 하고요. 계속 샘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정기원 선생님은 그 약속을 지키셨어요. 십 년만 딱 하고 아, 그만두셨습니다.
너무 멀리 가셔서 <laughs> 아쉽긴 하지만 아, 저희 학교는 그래서 교장 임기가 십 년인데 오 년하고 재신임 오 년입니다. 저는 이제 삼 년 차니까 아, 앞으로 이 년 더 하면 재신임 묻겠죠. 재신임 묻고 통과하면 이제 오 년 더, 통과 안 될 것 같으면 제가 거부하고 이렇게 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laughs> 예. 어, 일단 저희가 인사위원회를 구성해서 육 인 이상의 인사위원들이 최종 결정을 했습니다. 최종 결정이라는 것은 후보 결정을 하고 어, 어떻게 교장을 세워야 될지 학교 임명에 관한 규칙 여섯 개 조항을 만들어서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 학교만의 학교장 공모 지원 자격이 나와 있는데요. 어, 교육 경력, 목회 경력 십오 년, 그리고 수석교사 이상으로 삼 년, 이렇게 해서 이제 제한을 둔 것입니다. 이렇게 제한 둘 때 외부에서 이렇게 공모에 이렇게 에, 에, 임할 수 있는 선생님이 안 계신 거죠. 내부적으로 뽑겠다는 의미입니다. 앞으로도 사실은 저희 학교에 들어와서 삼 년 이상이 근무를 하셔야 교장이 될 수 있는 것인데 이것이 계속 유지될지 아니면 변화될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학교장 임명에 관한 규칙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교사 설문, 학부모 설문을 한 백 명 정도 해서 차기 학교장에게 바라는 점, 그리고 필요한 역량, 이것들을 충분히 듣고 이것을 가지고 사실 후보자들에게 본인의 실제 장점, 단점 비교해서 분석해서 제출하라는 서류를 요청했습니다. 저희 학교에 네 명의 후보자가 생겼고 그 네 명의 후보자가 인사위원회에서 요구하는 서류를 다 제출하고 그 과정을 통과해서 최종 이제 제가 선임이 되게 됐습니다. 이 과정을 거쳐서 제가 이제 삼 년을 삼 년 차를 하고 있는데 그 여러분들이 흔히 들어보셨겠지만 삼 년 차 신드롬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삼 년 차가 되면 어느 정도 익숙해지는 거죠. 그래서 아, 아 하루 일과 뭐 저희는 네 마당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째 마당, 둘째 마당, 셋째 마당, 넷째 마당, 일 년, 아 이런 게 이렇게 진행, 진행이 되는구나 라고 이제 어느 정도는 익숙해진 상태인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게 익숙해졌지만 사실은 저에게는 여전히 헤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교장에 대해서 한 번도 자격 연수를 받아본 적이 없고, 물론 어떤 분은 어, 저한테 진짜 고급진 연수를 정견 선생님께 받지 않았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어깨 너머로 받습니다. 정견 선생님이 내가 이렇게 한다고 또 교장은 이렇게 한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고, 우리 리더들이 주로 이제 어깨 너머로 아, 교장 선생님의 역할과 책임들을 배웠는데, 사실 정견 선생님 어깨가 좀 커가지고 <laughs> 잘 안 보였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예, 핑계를 대자면 아, 잘 배웠어야 되는데 막상 교장이 돼서 보니까 너무 모르는 게 많았다. 이렇게 시작점에 이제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어쨌든 제가 일반 학교 보니까 백구십 시간 교장 자격 연수 하더라고요. 근데 한 시간도 제대로 자격 연수를 받지 않은 삼 년차 교장이 됐는데 어떻게 시작할까 했을 때 제가 이제 여러분께 내용을 다 정리하지는 않았지만 아, 지금은 그냥 풍어를 얻는, 풍어를 읊는 <laughs> 예, 그런 단계가 아닌가 싶은데, 일단 십 년의 세월 동안 어, 전임 교장 선생님이랑 같이 했기 때문에 그 십 년의 풍월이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풍월을 잠깐 얘기하면 교장 선생님이 이렇게 하신 거죠. 뭐 여러분 학교와는 다르게 저희 학교는 이렇다 이렇게 한번 생각하시면 좋겠는데, 에, 저희 학교 학풍이라고 했는데 가정엔 가풍이 있듯이 학교에는 학풍이 있는데 어, 그 전임 교장 선생님이 강력하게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가정하고 학교하고 갈등을 빚는, 내가 어떤 걸 해야 되지 하는 상황이 생기면 가정을 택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주는 사실 엄청난 자유함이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대한, 기독대안 교사로 헌신을 했지만 사실 가정을 또 잘 돌보고 싶은, 또 가정에 좋은 역할을 하고 싶은 마음이 여전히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사이에서 갈등을 하는데 대부분은 학교를 선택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조금씩 세대에 따라 달라졌지만 저희 리더들을 봐도 그렇습니다. 학교에 헌신하는 헌신도가 너무 높은데, 근데 어쨌든 그 리더들이나 선생님들이 어, 내가 가정과 학교 사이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하지 고민한다는 거는 가정을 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으로 가라. 가정의 일을 먼저 해라. 이제 이렇게 늘 얘기를 해주셔서 어, 저희 선생님들은 어, 어쨌든 학교하고 가정의 에, 동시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는 가정을 택합니다. 그래서 어떤 날은 전체 교사 연수하는데 선생님들이 안 보여요. <laughs> 어디 가셨지? 근데 가정으로 <laughs> 다 가신 거예요. 가정에서 정말 그 역할을 잘 감당하고 가정에서 또 회복이 돼야 학교라는 곳에서 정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정신이 학풍으로 저희 학교에 있습니다. 집합은 정견 선생님이 집합을 자주 거셨어요. 여러분 중에는 이제 이 경험을 안 해보셨기 때문에 이 약간의 긴장과 이 서스펜스 잘 모릅니다. 정견 선생님이 하나도 화내지지 않으시고 그냥 집합을 거세요. 집합을 어디다, 어디다 거시냐면 학교 오자마자 초등 교무실로 다 모이십시오. 딱 이렇게 집합을 건단 말이에요. 초등 교무실에 저희가 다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빼곡하게 서 있어야 돼요. 그럼 그 긴장감이 있어요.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시려고 아침부터. 근데 사실 별 얘기를 안 하세요. 근데 분위기를 잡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 말씀 하시는 거죠. 밴드의 교직원 공지사항 꼭 보십시오. 안 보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끝이에요. 근데 그 긴장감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어, 나중에 알게 됐는데 우리 전체가 못해서 집합을 거시는 게 아니고 타겟이 있어요. <laughs> 어떤 한 분이, 어떤 두 분이 계속 안 보시는데 그분들한테 직접 얘기를 안 하셔요. 전체로 이제 분위기를 바람을 잡으셨습니다. 또 하나는 어, 안주머니에 사표를 늘 넣고 다녀라. 이 얘기를 계속 하셨어요. 어, 언제든지 하나님 부르시면 떠나라. 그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이게 반대로 떠나고 싶지 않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목숨을 걸고 어, 있는 동안엔 열심히 일해라. 이 메시지거든요. 그러니까 열심히 에, 일할 마음을 갖게 하지 이렇게 떠, 쉽게 떠날 마음을 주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번개는 자주 번개를 치셨어요. 어느 음식점에 있으니까 와라 이렇게. 그럼 대부분 번개니까 잘 못 가죠. 근데 생색은 내시는 거예요. 나는 <laughs> 번개를 쳤다. <laughs> 그리고 거기에 한두 분이라도 오시면 그분들하고 이제 얘기하시고 식사하시고 그것도 되게 좋은 식사, 맛있는 식사 이렇게 하셨습니다. 저는 이게 밀알두레 학교에 제가 이제 어깨 너머로 본 거죠. 바람을 잡는. 그래서 저도 가끔씩 하고 있는데, 네. 그 다음에 이제 풍월 중에 월인데 월은 햇빛보다 좀 어, 빛이 어두우니까 은밀하게라고 표현했는데 재정을 사실 말씀을 안 하셨어요. 저희 학교가 학교 세울 때 땅 학교에서 오십억이 들었습니다. 근데 오십억이 다 빚이었기 때문에 이 빚을 <laughs> 어떻게 갚으시는지 일반 교사들은 몰랐죠. 저희가 십 년 하고 이십, 이십오억을 갚았습니다. 이게 기적이죠. 십 년 했는데 이십오억을 갚았어요. 근데 앞으로 이십오억이 남았는데 제가 교장이 돼서 이제 들춰보니까 교장 선생님이 돌려막기 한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심쿵했죠. 아, 나도 결국 돌려막아야 되는구나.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저희 선생님 잘 모르십니다. 제가 돌려막고 있다는 거를. 네, 그래서 우리 교감 선생님 오셨는데, 네, 좀 알아주세요. 네. 인사를 저희가 생각하는 방식대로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중등, 고등, 초등 이렇게 있는데 그 과정에 특화된 선생님들이 학년 담임, 학년에 특화된 선생님들이 계속하는 이런 원칙이었는데 갑자기 바꾸셔요. 그러니까 당황스럽죠. 근데 왜 그러셨나 봤더니 초중고가 저희 선생님들이 한 오십 분 되시는데 그 과정에만 있다 보면은 사실 어, 초등이 중등을 잘 모릅니다. 중등이 고등을 잘 모르고 같은 공간에 있지만 서로 교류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자꾸 이제 돌리셨어요. 심지어 초등에 있는 분을 중등으로, <laughs> 중등에 있는 분을 고등으로, 고등을 다시 초등으로 막 이렇게 돌리셨어요. 물론 본인이 원한 것도 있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인사 운영을 하셨고요. 교류는 저희 학교가 한중일 교류가 어, 좀 대표적인 교류입니다. 그래서 한국, 중국, 어, 한국, 중국, 일본 애들이 한국에 오고 한 해는 중국 가고 하나는 일본 가고 홈스테이하고 이렇게 서로 교류하는데 이렇게 하게 된 이유가 사실 한 사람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여행사의 한 직원을, 초짜 직원을 끝까지 이분한테만 맡긴 거예요. 모든 것을 다, 모든 행사를 다. 그러니까 이분이 사실은 이분에게는 학교 그럼 밀알두레 학교밖에 모르는 거예요. 밀알두레 학교 제일 좋은 학교. 근데 이분이 중국 이렇게 여행사 운영하시다가 중국에서 어느 학교의 교장 선생님이 한국에 있는 좋은 학교 소개해달라고 했는데 본인에게는 밀알두레 학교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밀알두레 학교 소개해서 저희가 교류하게 됐는데 저희가 그때 중등이 삼십 명일 때입니다. 중고등 삼십 명. 근데 교류한 학교는 중고등이 삼천 명이에요. 그래서 교류하러 갔는데 이제 그 교장 선생님이 저희가 잘 모르시니까 아, 학교가 학생이 몇 명쯤 됩니까? 그래서 저는 삼십 명 얘기했더니 깜짝 놀라시면서 다시 물어보셨어요. 도대체 몇 명이라고? <laughs> 삼십 명. 본인 삼천 명이니까 삼십 명하고 교류하고 싶진 않았던 거죠. 근데 삼십 명인 학교가 와서 교류한다고 하니까 들여다봤더니 너무 자신만만해. <laughs> 그래서 교류가 시작돼서 지금도 사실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어, 저희 전임 교장 선생님이 하셨던 간단한 어, 뭐 에피소드면 에피소드고 또 바람이면 바람이고 또 위대한 일이면 위대한 일이었습니다. 제가 이어받아서 이제 여러분하고 어, 잠깐 나눠야 될 텐데 일단은 어, 다음 넘겨주시면 제가 교장이 되고 나서 전화 한 통을 받았는데 교장하니까 어떠냐고. 근데 제가 아무 생각 없다가 그냥 그분한테 했던 말이 그냥 편의점, 교장은 편의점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제 무의식에 있었던 것 같아요. 편의점은 뭐냐면 이십사 시간 그냥 학교 생각만 한다 이런 의미로 얘기했는데 제가 교장이 되고 나서 삼 년 차가 됐는데도 여전히 그렇습니다. 딴 생각을 잘 못하겠어요. 학교, 그냥 밀알두레 학교, 그 선생님, 우리 아이들, 그 부모님 계속 이제 그 생각만 하게 되는 시점이 삼 년 차가 됐는데도 여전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교장의 역할은 제가 사실 이렇게 네 가지로 일단은 정리를 하고 시작했는데 어, 교육과정의 전문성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새롭게 교육과정을 어, 어, 이제 이렇게 바꾸게 됐습니다. 소명 교육과정이라는 이름으로. 두 번째는 행정 업무 중심에서 교육 중심의 업무 체계를 가져야 된다. 어, 제가 이 마음을 갖고 교무 연구 영성, 이게 이제 초중고 그 어, 선생님들의 업무 어, 그룹인데 신앙 배움 성찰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내용도 바꾸고 초중고를 연결할 수 있도록 부서 이름과 내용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학교 구성원 관련 업무, 이게 이제 교장의 업무 중에 중요한 업무인데 이건 뒤쪽에 한번 설명을 드리고, 대외 협력 관련 업무도 사실 이제 중요한 업무죠. 다른 선생님들이 못 하시니까 저희 마을, 또 기관, 타 학교, 해외 이런 업무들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삼 년 차 동안 해왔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역할이 다 중요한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교장의 가장 중요한 핵심 역할이 뭐냐? 저는 이제 자발적인 헌신, 자기 효능감을 가진 교사를 양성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엠지 세대 얘기하고 저희도 그런 이제 영향과 여파를 받고 있는데 결국은 어, 학교의 핵심은 교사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고 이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도 밀알두레 학교가 기독대안학교가 존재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어떻게 자발적인 헌신을 어, 이끌어낼까, 그리고 자존감, 자기 효능감이 충만한 교사를 계속해서 세워갈까 하는 게 이제 제 역할이고요. 그렇게 하기 그 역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이 네 가지. 첫 번째, 시끌벅적 교장실은 저희 교장실을 좀 오픈하고 아이들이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사실은 교장이라는 것 자체가 주는 권위가 있기 때문에 사실 어려워합니다. 제가 교목일 때는 선생님들이 자주 찾아오셨었거든요. 그리고 커피도 마시고 차도 마시고 했는데 교장이 되고 나선 잘 안 찾아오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사람은 똑같은데 왜 그럴까 했는데 어쨌든 교장이기 때문에 결재를 맡으러 와야 되고 어, 제가 아무리 좀 편하게 해드린다고 해도 어, 어쨌든 부담을 갖습니다. 제가 교목일 때는 판단을 사실 안 했거든요. 속으로는 하지만 겉으로는 이제 목회적, 그러니까 돌봄을 해드려야 되니까 그냥 pastoral care를 했는데 교장은 어쨌든 어, 업무에 대해서 지시도 하고 평가도 하고 또 피드백도 드려야 되니까 갖고 있는 부담감을 어떻게 하면 떨어드릴까 하는 마음으로 일단 교장실을 이제 오픈했다는 건 문을 늘 열어놓는다는 건 아니라 언제든지 올 수 있도록. 그래서 사실 저희 교장실은 애들이 꽉 차 있습니다. 쉬는 시간에 들어왔다가 막 놀다 나가고 저희가 회의를 자주 하니까 아이들끼리 모여서 교장실에서 회의를 합니다. 그래서 너 어젯밤에 뭐 했니? 뭐 이런 거 물어보고 <laughs> 서로 이제 그런 회의하면서 쉬는 시간, 점심시간을 보내고요. 그래서 어쨌든 문턱을 낮추고 권위를, 교장이 갖고 있는 권위를 최대한 낮춘다라고 이제 제가 생각하고 많은 선생님들과 아이들을 만나고 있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제가 교장 되고 나서 마을에 있는 어떤 분에게 너무 시달려가지고 예, 아침에 새벽에 전화하고 밤에 전화해서 학교를 없애버리겠다 그러고 막 무너뜨리겠다 그러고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이제 사실 너무 힘들어가지고 학교에 가는 게 싫더라고요. 그 학교 언덕을 넘어가고 싶지 않았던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때가 이제 교장이 막 되고 나서 얼마 안 지나서였습니다. 그때, 그때 제가 이제 한 게 예수 동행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아, 하나님, 저 사람을 이렇게 좀 <laughs> 실제로 제가 쓴 거대로면 저 사람을 좀 죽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런 진짜 그 마음 있잖아요. 도대체 왜 저러는지를 모르겠고 왜 이렇게 해코지를 하는지 모르겠고 그랬을 때 그 시편의 그 저주시들을 제가 막 쓰면서 <laughs> 예. 어쨌든 제가 쓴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그렇게 하면서 저는 그 말씀에 붙들린 바가 돼서 계속 그 하나님과 그 시간들을 보낸 거죠. 제가 지금까지 한 육백 며칠 예수동행일기를 계속 쓰고 있는데 아마 제가 그게 버티는 힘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를 저만 하면 안 되겠다 생각해서 어, 한 달에 한 번씩 교육 이야기를 선생님들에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교실 이야기를 써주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받고 있고, 지금 이제 삼 년째 되니까 꽤 많은 교실 이야기들이 모였습니다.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또 아이들을 만날 때, 부모님을 만날 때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있었던 에피소드를 계속 만들어내는 게, 그래서 예수님의 이야기로 가득한 학교가 저는 밀알두레 학교가 되면 좋겠다, 이제 그런 마음을 갖고 있고, 부모님들에게는 신교장의 러브레터라고 제가 예, 한 달에 한 번씩 편지를 보내고 또 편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초중고를 수업을 하고 있는데 아이들과 늘 만나고 싶어서 초등 오 학년, 이제 중등은 팔 학년, 고등은 십이 학년. 팔 학년은 이제 강의하러 들어가는 거고, 아, 중간중간에 초등하고 고등은 꾸준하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말씀드린 대로 어, 저희 학교는 저 포함해서 핵심 리더가 여덟 분입니다. 여덟 분이 매주 화요일 날 함께 교육 이야기 나누고 회의 나누고 기도하고 하는 리더로서 함께 책임을 지고 역할을 감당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문장, 네, 한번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교사의 퀄리티는 한 학생의 마음을 이해하는 깊이다. 예, 저는 한 사람, 옥한흠 목사님이 말씀하신 그 광인론, 한 사람에게 미치는 거, 저는 그게 교사가 할 일이고 또 교장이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 한 사람 만날 때 최선을 다해서 만난다. 아, 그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